어린 양의 보혈을 흘려주심으로 우리의 죄를 다 씻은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를 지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주님을 찬송케 하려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백성 삼으신 주님, 오늘 이 하루도 이렇게 시작된 우리의 찬송이 온종일 우리의 입술, 우리의 마음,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을 향한 아름다운 찬양의 메아리가 멈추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특별히 이 땅에 오신 우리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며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성탄의 아름다운 찬양들로 우리의 입술을 열어 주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받아주시옵시고, 사랑하는 우리 양원의 성도들, 우리 주님의 그 크신 그 십자가 사랑이 차고 넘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속에 더러운 모든 죄악들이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깨끗이 씻겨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심령은 언제나 정결하여 나의 죄 때문에 죽으신 우리 주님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지 않도록 우리가 청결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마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집, 우리 예수님이 계시고 성령께서 거하시는 거룩한 전, 우리의 마음을 항상 깨끗하고 정결하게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은혜 내려 주옵소서. 그리할 때 우리 주님 함께 하시고, 그리할 때 우리 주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그리할 때 아버지 하나님 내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능력과 힘과 지혜가 우리를 통해 나타나서 큰 역사들을 이루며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주님, 우리를 써 주시옵소서. 좋은 그릇이 아니라 깨끗한 그릇을 쓰시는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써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양원의 성도님들 가는 곳곳마다 주의 영광 나타나게 하옵소서. 그리하실 하나님을 찬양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봅니다. 사무엘하 십삼 장, 사무엘하 십삼 장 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 함께 보십니다.
사무엘하 십삼 장 십오 절부터 이십구 절 다 같이 함께 보십니다. 그리하고 암논이 그를 심히 미워하니 이제 미워하는 마음이 전에 사랑하던 사랑보다 더한지라. 암논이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 가라 하니 다말이 그에게 이르되 옳지 아니하다. 나를 쫓아보내는 이 큰 악은 아까 내게 행한 그 악보다 더하다 하되 암논이 그를 듣지 아니하고 그가 부리는 종을 불러 이르되 이 계집을 내게서 이제 내보내고 곧 문빗장을 치르라 하니 암논의 하인이 그를 끌어내고 곧 문빗장을 치르니라. 다말이 채색 옷을 입었으니 출가하지 아니한 공주는 이런 옷으로 단장하는 법이라. 다말이 재를 자기 머리에 덮어쓰고 그의 채색 옷을 찢고 손을 머리 위에 얹고 가서 크게 울부짖으니라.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이 그에게 이르되 네 오라버니 암논이 너와 함께 있었느냐. 그러나 그는 네 오라버니이니 누이야 지금은 잠잠히 있고 이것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라 하니라. 이에 다말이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의 집에 있어 처량하게 지내니라. 다윗 왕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노하니라. 압살롬은 암논이 그의 누이 다말을 욕되게 하였으므로 그를 미워하여 암논에 대하여 잘잘못을 압살롬이 말하지 아니하니라. 만 이 년 후에 에브라임 곁 바알 하솔에서 압살롬이 양털을 깎는 일이 있으매 압살롬이 왕의 모든 아들을 청하고 압살롬이 왕께 나아가 말하되 이제 종에게 양털 깎는 일이 있사오니 청하건대 왕은 신하들을 데리시고 당신의 종과 함께 가사이다 하니 왕이 압살롬에게 이르되 아니다 내 아들아, 이제 우리가 다 갈 것 없다. 네게 누를 끼칠까 하노라 하니라. 압살롬이 그에게 간청하였으나 그가 가지 아니하고 그에게 복을 비는지라. 압살롬이 이르되 그렇게 하지 아니하려거든 청하건대 내 형 암논이 우리와 함께 가게 하옵소서. 왕이 그에게 이르되 그가 너와 함께 갈 것이 무엇이냐 하되 압살롬이 간청하매 왕이 암논과 왕의 모든 아들을 그와 함께 그에게 보내니라. 압살롬이 이미 그의 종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암논의 마음이 술로 즐거워할 때를 자세히 보다가 내가 너희에게 암논을 치라 하거든 그를 죽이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너희는 담대히 용기를 내라 한지라. 압살롬의 종들이 압살롬의 명령대로 암논에게 향하며 왕의 모든 아들들이 일어나 각기 노새를 타고 도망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어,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삶이, 환경이, 상황이, 그리고 누가 여러분들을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할지라도 여러분 우리 주님과 함께 손잡고 오늘 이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들에게 의와 평강과 희락의 나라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잠시 휴전 중이던 하마스와 이스라엘의 전쟁이 다시 재개되는 것 같습니다. 어, 사람들은 이 전쟁을 어, 증오 전쟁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서로가 서로에 대한 증오심에 의해서 만들어진 전쟁이라는 거죠. 어, 서로가 서로에 대한 증오심이 쌓이고 쌓여서 일어난 전쟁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뉴욕시 범죄 중에서 증오범죄가 삼십삼 퍼센트나 늘어난다라고 하는 것을 어, 보았습니다. 아, 일주일 전에는 이 팔레스타인 대학생 세 명이 피살이 되었는데 이 또한 증오범죄라고 사람들은 아, 판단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에 특별히 대한민국 안에서도 증오범죄들이 참 많이 생겨납니다. 아, 여러분 길거리에서 아무나 그렇게 특히 약한 사람들에게 아, 무섭게 폭력을 휘두르며 사망에 이르기까지 만드는 아, 이런 폭력들이 나타나는데 대부분 다 보면 증오범죄입니다. 사회에 대한 불만이지요. 아, 그래서 이런 증오범죄들이 아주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심하겠지요. 더욱 안타까운 것은 우리 기독교가 증오의 대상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세계 각처에서 보면 기독교를 증오하면서 기독교 방화, 교회에 불을 태우고 그리고 기독교인들에 대해서 말할 수 없는 저주와 욕을 퍼붓고 나아가서는 살인까지 저지르는 그런 반기독교적 모든 이런 핍박들이 얼마나 많이 자행되고 있는지 모릅니다. 심지어 살인까지 저지르고, 그래서 많은 기독교인들이 여러분 직장을 잃고 그리고 죽임까지 당해야 되는 순교자의 자리까지 가는 이런 일들이 세계적으로 얼마나 많이 일어나고 있는지 모릅니다. 증오 표현이라고 그러죠. 막 그 증오심들을 표현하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기독교를 개독교라고 하면서 안티 크리스찬, 그래서 그들은 기독교를 어떻게든 핍박하고 무너뜨리고 음, 기독교에 대한 그 증오심들을 노골적으로 인터넷 사이버 공간 속에서 드러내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나라에서 여러분이 낙태나 동성애 문제 때문에 기독교적 입장 이렇게 표현하고 그러면 거기에 반대하는 자들이 막 기독교에 대해서 무섭게 자신들의 그 증오심을 드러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온 세상이 지금 증오심에 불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 속에서도 보면 암논이 다말을 범한 후에 이어서 그를 미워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그를 쫓아내지요. 참 몹쓸 짓을 한 거죠. 그리고 이 미움은 또 다른 미움을 낳지요. 이와 같은 사실을 알게 된 압살롬, 자기의 누이 다말이 당한 그 모욕과 치욕을 가만히 있을 수가 없지요. 참 너 나중에 두고 보자 라고 말하는 사람 무섭지 않다고 합니다만, 참 오늘 본문 말씀 속에 나오는 이야기를 들어보면 너 두고 보자 하는 사람보다 무서운 사람이 없네요. 아, 여러분, 이 압살롬은 이 년 동안을 잠잠합니다. 아무 말도 하지 말자. 두고 보자. 나중에 두고 보자. 그러면서 압살롬은 아, 누이 다말과 함께 이 년 동안을 조용히 아무렇지도 않게 침묵하며 지내죠. 아, 사실 그 이 년 동안 증오심에 의한 복수의 이를 갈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 년 후 양털을 깎을 때에는 온 가족들이 함께 잔치하는 날이거든요. 그날에 다윗의 모든 아들들과 함께 양털을 깎으러 가기로 돼 있었고, 거기에 여러분 이제 다윗도 함께 갑시다 하고 요청을 했더니 다윗은 안 가겠다고 하자, 그러면 형 암논을 보내주십시오. 그가 갈 이유가 뭐냐? 그래도 꼭 함께 갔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강청을 하자 다윗은 이를 허락하고, 암논도 양털 깎는 곳에 가서 먹고 마시며 취해 있을 때 압살롬이 종들을 통해서 여러분 그 암논을 쳐 죽이게 되지요. 이에 혼비백산한 다윗의 아들들 나 살려라 도망치고 왕궁을 향하여 달려가기 시작합니다. 아, 이런 참 음, 비극적인 일들이 어, 다윗의 집안에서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 여러분 이 말씀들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아, 이와 같은 비극은 어디에서 일어났느냐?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께서 다윗의 범죄로 말미암아 우리 주님께서 이미 너희 집에, 다윗의 집안에 칼이 떠나지 아니할 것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와 같은 하나님의 심판과 더불어서 여러분 인간들이 스스로 저지르고 있는 이러한 죄악 때문에 만들어지는 이러한 비극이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증오심이라고 하는 거죠. 증오심이에요.
어, 여러분, 이 미움과 증오심을 가지고 있게 되면 우리의 마음속에 쌓이면 이것은 반드시 마음속에만 가만히 있질 않습니다. 이 미움과 증오심은 복수심이 되어지고 이 복수심은 반드시 자라고 자라서 행동으로 옮겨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손과 발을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행동으로 나타나게 되어져서 무서운 악을 저지르게 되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것이 뭐냐 하면 우리의 마음 속에 절대로 이런 미움과 증오심들이 나타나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미움에 사로잡힌 사람들의 얼굴을 보셨나요? 여러분, 증오에 사로잡힌 사람들의 얼굴을 보셨나요? 여러분, 그들의 언어를 들어보셨나요? 참 무섭습니다. 여러분, 그들의 얼굴 미움과 증오로 가득 찬 자들은 복수심이 가득 차 있는 거죠. 여러분, 그들에겐 말할 수 없는 불행과 그리고 무서운 재앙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예, 여러분, 우리의 마음속에는 이런 미움과 증오심이 자라지 못하도록 해야 됩니다. 일단은 뿌리 내리지 못하도록 해야 되고 자라지 못하도록 해야 됩니다. 뿌리를 내리지 못하도록 해야 됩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과 보혈로 빨리 깨끗이 씻어내야 합니다. 여러분이 미움과 증오심이 우리 안에서 자라기 시작하면 어느 정도 자란 후에는 이 미움과 증오심이라는 것을 뽑아버리질 못합니다. 왜냐하면 견고한 진이 되어버렸습니다. 아주 내 마음속에 이 미움과 증오심이 견고한 진이 되어서 얼마나 단단하게 집을 지어버렸는지 여러분, 이걸 허물어버리기가 힘듭니다. 뿌리를 얼마나 깊이 내려버렸는지 뽑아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잘라낸 것 같지만 또 나오고 또 나오고 또 나오고. 여러분, 우리에게 모든 사람들에게 이 미움과 증오심은 다 있게 마련입니다. 여러분, 내 마음속에서 꿈틀꿈틀거리며 솟아나오는 이와 같은 누군가에 대한 미움과 증오심들, 이걸 그때그때 잘라내지 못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목회자인 제 마음속에도 그 누군가에 대한 이런 미움과 증오심이 안 생겨날까요? 생겨납니다. 순간순간 불쑥불쑥 내 속에서 저거 정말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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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둬봐. 좀만 기다려봐. 그냥 안 둔다. 막 이런 마음들이 막 내 속에서 꿈틀꿈틀거리며 일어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참 못됐습니다. 정말 못됐습니다. 내가 나를 돌아봐도.
여러분, 그렇게 꿈틀꿈틀거리면 너 두고 보자, 가만히 안 둔다, 이런 생각들이 나도 모르게 내 속에서 꿈틀꿈틀거리며 일어나는데 그때마다 잘라버려야 됩니다. 여러분, 그거 못 잘라버리면 그게 여러분 견고한 진이 되어버리고 그게 내 마음속에 뿌리를 내리기 시작하면 그건 얼마 멀지 않아서 큰 사고를 저지르고 맙니다. 큰 사건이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너도 나도 타락한 인간의 본능 속에는 이런 마음들이 자꾸 생겨납니다. 미워지는 마음들이 생겨나고요. 두고 보자 하는 복수심이 생겨나고요. 이런 증오심들이 우리 마음속에서 꿈틀꿈틀거리며 머리를 쳐들고 막 일어나고 살아납니다. 그럴 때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단칼에 잘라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의 검으로 여러분 단칼에 잘라버리고 여러분 이 악한 우리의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고 절제하고 통제하며 주님 이름 부르면서 성령을 부어주시고 연약하고 부족하니 힘을 달라고 주님께 기도하면서 여러분 이 모든 것을 승리할 수 있는 양원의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거 승리해야 됩니다. 일단은 미움의 마음, 증오심과 복수심이 내 마음속에 생기면 가장 큰 피해자는 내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 말할 수 없는 피해를 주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 앞에 정말 치명적인 죄가 되어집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항상 우리의 마음을 항상 깨끗하게 하고 정결하게 하십시오. 이런 유혹, 이런 시험, 이런 육체적 본능이 여러분 우리 안에서 계속해서 우리를 공격하고 꿈틀거리며 살아나서 역사하려고 할 것입니다. 죽을 때까지. 한 번 이겼다고 끝난 게 아닙니다. 계속해서 하루에도 수십 번씩 우리의 마음속에 악하고 더러운 생각들이 계속해서 쳐들어옵니다. 여러분, 잘라내시고 또 잘라내시고 여러분 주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면서 싸워 이기고 승리하며 여러분 진정한 승리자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예수님 이 세상에 오셔서 얼마든지 예수님을 비웃고 조롱하고 핍박하고 창으로 찌르는 자들 복수할 수 있었습니다. 미움과 증오심으로 온 세상을 힘으로도 얼마든지 정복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예수님은 그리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진정한 정복이 아니기 때문이지요.
그분은 당신의 생명을 내어주시며 그들의 죄를 사하시고 용서하시는 이 십자가의 사랑으로 세상을 정복하기를 원하셨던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하루도 우리의 마음속에 예수님이 계시고 우리의 마음속에 성령님이 계십니다. 깨끗한 마음으로 그분을 모시고 살아갈 때 우리의 삶 속에 놀라운 능력의 역사들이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함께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 내 마음속에 더럽고 추악하고 악한 것들이 절대로 뿌리 내리지 못하고 자라지 못하게 하시고 견고한 진을 쌓아가지 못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주님.